안녕하십니까, 쩡서기TV 쩡석입니다. 자, 한화이글스의 이번 연습 경기라든가 시범 경기를 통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바람이 불고 있죠. 수베로 감독의 좋은 지도력과 그리고 수비 시프트, 그리고 또한 젊은 선수들의 으쌰으쌰하는 패기, 그리고 또한 강렬한 눈빛, 거기에다가 프런트들의 적극적인 움직임, 그런 모든 면이 지금 합쳐져서 아직까지 이제 뭐 연습 경기와 시범 경기, 거기에 뭐 자체 청백전 같은 이런 간단한 그런 시험적인 요소를 지녔지만, 모든 전문가들이 10위를 예상하는 한화이글스에도 아니다, 10위는 안 할 것 같다라는 긍정적인 바람이 지금 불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지금 전문가들의 예상이 조금씩 틀려지고 있어요. 처음에는 한화이글스가 무조건 10위다라고 짱 박아뒀는데, 지금 아마 예상하는 구도는 잘하면 한 7, 8위, 더 잘하면 한 5위까지도 가능할 것이다. 이렇게 각종 전문가들이라든가 오래된 팬분들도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가장 중심적으로 있는 게 바로 이 한화이글스의 1선발로 유력한 라이언 카펜터예요. 라이언 카펜터가 이번 연습 경기나 시범 경기를 통해서 본 아주 안정적인 피칭 모습, 그리고 또한 닥터 K인 모습, 이 삼진을 많이 잡아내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 선수가 특별하게 부상만 없으면 올 한화이글스에서 일을 낼 선수다라고 모든 이들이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아직 연습 경기나 또한 시범 경기를 통해서 본 모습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정식 경기가 치러지지 않은 모습에서 그냥 예상이겠지만은, 오랜 동안 야구를 관람하고 야구에 대해서 많이 또 연구해본 그런 지도자들이라든가 전문가들이 예상하는 결과 이 선수는 기복이 없을 것이다. 기복이 심하지 않은 피칭 스타일이다. 거기다가 안정된 제구력을 갖고 있으므로 이 선수는 특별하게 많은 실점을 주는 그런 모습은 보여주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변화구 제구력이 완벽하다라는 그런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 영상에도 이 라이언 카펜터에 대한 영상이라든가 또한 이 선수에 대해서 아주 자세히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예전에 제가 영상 하나 올린 건 있는데 그 영상은 조금 부족한 영상이 좀 있어서 오늘은 참 각종 이 선수의 피칭 영상이라든가 이 선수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이 라이언 카펜터의 이 영상 많이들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한화이글스 팬이라면 무조건 봐야 될 필수 영상이 될 겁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쩡서기TV 쩡석입니다. 자, 오늘 라이언 카펜터죠? 자, 라이언 카펜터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합시다. 이 선수는 1990년생 애리조나주 그린테일 출신이고요. 미국 출신입니다. 196에 104kg. 자, 그리고 곤자가 대학교 출신입니다. 곤자가 대학은 카톨릭 대학교로서 우리나라의 서강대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는 카톨릭 예수의 대학이라고 합니다. 이 곤자가 대학은 농구 명문으로서 존 스탁턴 아시죠? NBA 스타 중에 한 명이죠. 존 스탁턴이 나온 그런 명문 대학교 중에 하나입니다. 투수로서 좌투 좌타 출신이고 2011년 드래프트 7라운드 240번에 템파베이에 또한 입단이 된 그런 선수이죠. 이 선수는 디트로이트 타이거즈에서 2018년부터 2019년, 또한 대만 리그죠. 라쿠텐 몽키스에서 2020년에 있었고, 한화이글스에서 2021년에 계약금 50만 불을 받고 한화이글스에 입단한 그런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미국 출신의 한화이글스 소속 외국인 투수이고요. 아마 시절에는 애리조나주 출신의 좌완 투수였습니다. 이 선수가 196에 104kg의 좋은 신체 조건을 갖고 있는 투수로 인상적인 직구 구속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2018년 드래프트에서 좋은 지명을 받을 가능성이 있었지만 곤자가 대학에 진학을 함으로써 이 선수가 템파베이 21라운드 순위까지 밀리게 되었습니다. 대학에서 3년간 선발 투수로 활약했으며 라이언 카펜터는 1, 2학년 때 평범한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3학년 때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2011년 드래프트에서 7라운드 240번으로 템파베이에 지명을 받게 됩니다. 대학교 3학년 때 성적은 96이닝을 던지면서 방어율 2.63의 좋은 모습을 기록하고 107개의 삼진을 잡는 동안에 볼넷이 33개밖에 되지 않는 좋은 스트라이크, 좋은 삼진 능력을 보여주면서 또한 많은 이들의 관심을 갖게 하죠. 하지만 이 선수가 직구 구속이, 속구 구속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죠. 그때 속구 구속이 137에서 143을 던지는 그런 속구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 대신 이 선수는 각도 큰 커브, 슬라이더를 던지는 선수고 그다지 구속이 빠른 선수는 아니었습니다. 지금도 뭐 그렇지만은.
이 선수 마이너 시절 때 콜로라도 마이너 계약을 맺고 뛰었는데 여전히 구속은 회복되지는 않았었어요. 그리고 2015년 AA에서 167이닝 동안 던지면서 이 선수가 커터를 새롭게 장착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아주 효율적인 모습을 보여줬고요. 2016년에는 어깨가 좋지 않아서 많은 이닝을 던지지 못했다고 해요. 그리고 2017년 트리플 A에서 뛰었는데 156이닝 동안 9이닝당 삼진을 9개를 평균적으로 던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아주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당시 scouting report에 따르면은 직구 구속은 138km 평속 나오면서 2년간 PCL에서 뛰면서 투심을 던지는 모습을 보여줬다. 그리고 command는 그닥 좋은 투수는 아니다. 그리고 커브, 체인지업, 다양한 변화구 제구가 좋다는 평가가 있고, 그렇지만 직구 구위가 좋지 않아서 콜로라도에서 방출이 되고요. 디트로이트와 계약을 맺게 됩니다. 디트로이트 마이너 계약을 맺게 되죠. 이 선수 마이너 기록을 보면은 이 선수 트리플 A 시절 9년 동안에 185경기를 등판해서 50승 61패, 방어율 4.90을 기록하고 거의 이 선수는 선발 투수로 거의 많이 뛰었던 그런 선수입니다. 그래서 이 선발에 대한 이 스태미너가 굉장히 좋은 선수다. 그래서 한국 리그 KBO 리그 와서도 이 선수가 6이닝 이상은 던질 수 있는 그런 선수다. 그래서 굉장히 고무적인 선수라고 볼 수 있어요. 한국 리그에는 딱 안성맞춤인 그런 선수입니다. 아무래도 메이저리그는 빠른 구속을 또한 중요시하고 한국 리그도 마찬가지겠지만 또한 한국 리그에서는 145에서 한 150만 던져도 빠른 볼이라고 하지만 미국 리그 같은 경우는 트리플 A나 이런 마이너 리그에서 150 이상은 거의 한 60, 70% 이상은 던진다고 보면 됩니다. 투수들이. 그러니까 미국 마이너 리그 이 구속하고 한국 리그하고는 평속이 한 5km에서 한 8km 이상 차이가 나는 그런 실정입니다. 솔직히. 그래서 한국 리그에 딱 안성맞춤인 그런 선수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 선수 디트로이트 시절은 2018년부터 2019년까지인데요. 14경기 선발 등판에서 2승 8패, 방어율 8.57을 기록하고, 마이너 메이저를 왔다 갔다 하다가 이 선수가 내복사근 부상이 돼서 부상자 명단에 오르게 됩니다. 그러다가 2020년은 이 대만 리그 라쿠텐 몽키스에 입단을 하게 되지요. 거기에서 25경기 등판해서 거의 24경기를 선발 등판했습니다. 10승 8패, 방어율 3.96을 기록하고 24경기가 선발 등판이었어요. 그래서 이 대만 리그는 타고 투저가 굉장히 심한 리그입니다. 예, 타고 투저가 굉장히 심한 리그고, 한국에서 뛰었던 그 헨리 소사라는 선수가 있었죠. 예, 헨리 소사가 그 대만 리그에서 아주 좋은 투수로 평가받고 있는데 헨리 소사보다 조금 못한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 선수가. 그렇지만 이 선수가 이 제구가 좋고 또한 변화구 능력이 좋기 때문에 한국 리그에는 딱 맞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한화이글스에는 2020년 11월 29일 SK에서 뛰었던 닉 킹엄과 함께 1년에 50만 달러에 영입이 된 그런 선수입니다. 이 정미철 단장이 아주 눈여겨봤던 그런 선수라 하네요. 그리고 3월 9일 날 이글스와의 2군 연습 경기에서 2와 3분의 1이닝 동안 0피안타 5탈3진 1볼넷 1사사구 무실점을 기록했고, 3월 15일 날 기아의 연습 경기에서 4와 3분의 1이닝 동안 55개 투구에서 탈삼진 하나, 피안타 2개를 맞았고, 경기 후 인터뷰에서 나는 볼넷보다는 안타를 맞는 게 오히려 낫다, 이런 공격적인 투구를 할 것이다 라고 다짐을 했고요. 3월 21일 날 LG와의 시범 경기에서 3과 3분의 1이닝 8탈 3진을 기록했고, 3월 26일 날 KT와의 연습 경기에서 5이닝 동안 8탈3진 2피안타 무실점 76개를 던지면서 뛰어난 삼진 능력을 보이면서 한화에서 뛰었던 키버스 샘슨을 연상하는 닥터 K다 라는 별명을 얻을 정도로 아주 인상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선수의 플레이 스타일은 삼진 볼넷 비율이 7대3으로 아주 좋고 커브, 커터, 체인지업, 슬라이더를 다양한 변화구를 구사하고 변화구 제구력이 굉장히 좋은 투수다. 그리고 평균 포심 구속은 143에서 149 정도 형성된다. 그리고 이 선수는 제구가 무조건 좋은